자, 이 매매 시그널의 이름은 NightVisionEA입니다. 이 매매 시그널의 가장 큰 특징은 순수하게 단타 매매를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내용은 여기에 나타난 누적 수익률 그래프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죠. 누적 수익을 쌓아가면서 그 와중에 손실이 나는 경우에는 그대로 손절을 진행하고 또 다시 트레이딩에 임해서 또 다시 수익을 누적하고 또 손절을 겪기도 하지만 장기간 동안에 이러한 매매 횟수를 거듭하면서 수익들을 계속해서 누적해서 누적 수익 그래프가 우상향을 전체적으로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류의 매매 전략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트레이딩을 할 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평가하기도 하고요. 마틴게일이라든지 그리드라든지 이러한 류의 전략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는 좀 손쉽게 수익이 나지만 위기 상황이 왔을 때 꽤 큰 리스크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단점이 항시 존재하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류의 단타 전략의 경우에는 리스크 상황이 오더라도 내가 거기에 맞춰서 적절하게 증거금을 소진시키지 않고 대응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수익률은 237%에 drawdown도 14.9%고 이 수익 대비 리스크를 봤을 때도 아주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100% 완전 자동 매매로 이 트레이딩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78주차 거래되고 있고 41명의 유료 구독자가 이 시그널을 받고 있습니다. Description에 와서 보면은 딱히 큰 내용은 없고 해당 트레이더가 이 시그널을 별도로 EA로 만들어서 이 마켓에서 판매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뷰에 와서 보면은 리뷰가 아직 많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다 내용들이 평가가 좋고요. 통계치에 와서 보면은 자, 이 profit factor를 보면은 그리 높지는 않지만 이 단타 매매를 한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이러한 부분을 상쇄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사실 1.55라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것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좋다, 나쁘지 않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한번 오더가 오픈되면은 보통 평균 12시간 정도 floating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트레이딩 히스토리에 와서 거래 내역을 보면 이렇게 지금 0.11 lot으로 여러 가지 종목 통화쌍에서 거래를 하고 여기는 0.1 lot. 이전 내역들에 대해서는 지금 이 트레이더가 가려놨기 때문에 알 수는 없고요. 아마 짐작하건대 0.09, 0.08 이런 식으로 자본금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렇게 현재까지 0.11 lot까지 키워왔을 거라고 일단 짐작할 수가 있죠. 자, 거래 종목은 여러 개의 통화쌍을 거래하는데 이 profit 쪽에 와서 보면은 이 청산되는 지점이 어떤 특정한 익절이나 손절 범위가 있는 게 아니라 손절 청산하는 시점에서는 진입 시점과 마찬가지로 어떤 조건을 두고 청산을 할 것이다 정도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왜냐하면은 이러한 11.79에도 청산됐다가 0.17 수익에도 청산됐다가 이런 식으로 수익과 손실의 청산의 범위 자체가 상당히 광범위하게 되죠.
그리고 TP, 이러한 지정가 청산도 하지만 현재가로 청산도 실행하게 되고, 여기에서 보면은 어떤 마틴게일류라든지 averaging이나 pyramiding의 형태는 찾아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다 단타 형태로 개별 오더가 개별 통화쌍에서 진입과 청산을 하고 이러한 내용들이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복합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번 총평을 하자면 이러한 류의 단타 매매 전략 같은 경우에는 크게 부담 없이 한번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사용해 볼만하고 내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서 사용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은 설사 이 전략이 더 이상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수익 누적 그래프가 갑자기 꺾어진다거나 하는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꺾어지더라도 점진적으로 꺾어질 것이기 때문에 트레이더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 전략이 어떤 최대 drawdown을 갱신한다거나 이 수익 나지 않는 구간이 너무 길어지게 되었을 때는 크게 부담 없이 이러한 매매 전략을 중단하거나 개선하거나 보완하거나 하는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